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기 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의 본문을 통하여 신앙의 순전함을 지켜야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레위기에 나오는 다섯 제사 중 소제에 관하여 묵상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땅에 얻은 고운 가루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소제를 드릴 때의 주의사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실까요? 소제물에 넣지 말아야 될 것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두 가지를 첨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누룩과 꿀입니다. 사 절을 보시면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요. 여기에서 무교병과 무교전병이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소제 예물입니다. 그렇다면 누룩 넣는 것을 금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에 누룩이 금지된 이유는 누룩이 반죽을 바로 발효시켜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변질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제를 드릴 때 고운 가루로도 드릴 수 있게 하셨고 고운 가루를 가지고 요리를 해서 드릴 수 있게도 하셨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그러니까 화덕, 철판, 냄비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어제 본문을 통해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고운 가루가 사용되는 방법과 모양, 만들어진 모양은 분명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룩을 넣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는 순전한 예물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누룩을 죄의 부패와 오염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죄는 처음부터 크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어. 포도 와인도 잘 조절하면 약으로도 쓸 수 있다고 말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 그렇게 말하는 것을 잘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위에 많이 그런 분들이 계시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죄가 그렇습니다. 한 번은 괜찮아. 내가 조절하면 되니까. 나중에는요, 아주 작은 죄가 부풀려져서 나를 완전히 짓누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작은 죄로 서막이 열렸으나 죄로 망하게 되는 결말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을 보시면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도 바울은 자랑과 교만이라는 누룩으로 예를 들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장악합니다. 이것을 완전 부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러한 부패함을 막을 힘이 없습니다. 순전함을 지킬 만한 힘이 나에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안을 내놓으셨습니다. 뭐라고요? 처음부터 누룩을 첨가하지 말아라 이것입니다. 순전함을 지키기 위하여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자성어로 표현하면 근묵자흑입니다. 좋지 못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악에 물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선한 사람이랄지라도 악한 사람 곁에 가면 악에게 물들게 됩니다. 우리의 순전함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순전함에 아주 비슷한 말이 어리석음입니다. 우리는 순전하기도 하지만 상대적으로 어리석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룩과 같은 죄가 들어오면 어리석게도 그 죄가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사랑을 해주니 어리석게도 그 죄를 내 편인 줄 알고 그 죄를 사랑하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는 것을 금지시키셨습니다. 두 번째, 고운 가루에 넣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꿀입니다. 상식적으로 고운 가루에 꿀을 섞으면 얼마나 맛있는 꿀떡이 되겠습니까? 어릴 적 우리는 방앗간에서 갓 쪄온 가래떡을 먹어봤습니다. 어디에 찍어 먹습니까? 꿀에 찍어 먹습니다. 또는 설탕에 찍어 먹지 않습니까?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러한 맛있는 꿀을 첨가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실 때 말씀하신 슬로건이 생각나십니까? 무엇이 이스라엘 백성의 소망이 되었습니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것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고운 가루도 가나안 땅에서 수확한 것이요, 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선물인, 산물인데 고운 가루에 꿀을 섞어 하나님께 드리면 더 달콤한 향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전적으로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고운 가루에 꿀을 첨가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당시 이방인들이 이방 신상들에게 제물로 드려졌던 많은 물품 중에 대표적인 것이 꿀이었습니다. 또한 고대 시대에 꿀이 상징하는 것은 쾌락과 향락이었습니다. 이방 신상을 섬기는 성전은 말 그대로 성적 타락의 집산지였죠. 그곳에서 꿀은 쾌락의 도구였습니다. 이처럼 고운, 고운 가루에 꿀이 섞이면 이처럼 고운 가루에 꿀이 섞여 번제단에서 피어오르면 순간은 달콤한 향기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향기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고운 가루의 순전함을 변질시키는 결과를 맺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고운 가루에 무엇을 넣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을 보십시오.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룩과 꿀은 절대로 금지하였으나 소금은 반드시 첨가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고운 가루 소제물에 들어가는 소금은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었습니다. 여러분, 소금이 무슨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까? 누룩과 꿀은 부패와 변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이와 반대로 순전함과 정결함, 그리고 제물이 썩지 않도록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영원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소금 상표 이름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란 뜻은 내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언약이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어 맺어주신 은혜 언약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것입니다. 소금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순전함과 정결함 그리고 영원함입니다. 즉 소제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순전한 사랑, 정결한 사랑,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소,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고 맛을 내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맛을 지속시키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음식 재료입니다. 고대에는 당사자들이 계약을 체결하고 그 체결한 계약을 확증할 때 계약 당사자들이 그 자리에서 소금을 먹음으로 계약의 지속성과 분별성을 상징했습니다. 이런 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물에 넣도록 한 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언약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언약은 맺은 사람들끼리 쌍방간에 지켜야 될 덕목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다면 언약을 체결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또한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순종과 책임을 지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순전함을 지키는 것이 바로 언약을 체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핵심 단어가 되는 누룩과 꿀 그리고 소금, 이 세 단어의 교집합은 무엇입니까? 누룩과 꿀은 순전함을 파괴하는 존재예요. 반대로 소금은 순전함을 지키는 존재입니다. 이 세 단어의 교집합은 순전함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순전함에 대하여 묵상할 때 여러분, 순전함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섞인 것이 없는 상태, 이것이 바로 순전함입니다. 처음의 상태를 그대로 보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항상 원하시는 것은 변질되지 않는 사랑, 변질되지 않는 믿음, 변질되지 않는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소아시아 대표적인 교회였던 에베소 교회가 받은 책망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이 변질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순전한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룩을 넣지 말라는 하나님의 강력한 명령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명령입니다. 성경은 죄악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누룩이라고 말했습니다. 누룩은 우리를 변질되게 만듭니다. 오직 순전한 믿음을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순전함을 상실한 신자는 그 순간부터는 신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룩의 악한 영향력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순전함은 지켜도 그만, 안 지켜도 그만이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만 지켜서도 안 됩니다. 백 퍼센트 지켜야 순전함입니다. 내 감정에 따라 순전하기도 하고 순전하지 않아도 되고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순전함은 신앙의 생명입니다. 순전함을 상실하고 순전함이 희석되어 버리면 신앙은 사라지게 됩니다. 순전함을 상실한 신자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순전함을 상실한 이유는 백 가지가 넘습니다. 순전한 상, 순전함이 상실된 그 마음에는 이제 누룩과 꿀이 주인이 되었습니다. 꿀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 쾌락과 향락, 그리고 누룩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확장성, 이 두 가지가 내 마음에서 활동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폭발적인 힘으로 나를 이끌어갑니다. 쾌락과 향락이 커지고 커져 더 이상 주체할 수 없을 정도의 사이즈가 되어버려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처지가 되는 것입니다. 삼손을 보십시오. 순전함을 잃은 삼손은 끝내 두 눈을 뽑혀야만이 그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육으로 보는 눈이 아닌 영으로 보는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순전함을 잃은 다윗은 자신에게 사랑과 충성을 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주도적으로 잉태한 아들이 죽고 나서 그제서야 순전함을 잃은 자신의 비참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순전함을 잃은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죽기를 다짐한 자신의 의지적인 말이 끝내는 농담이나 거짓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도 미천한 여자 노예의 말 한마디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시대에 많은 방황하는 신자들을 보십시오. 하나 같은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순전함을 상실했습니다. 사단이 노리는 것은 우리의 생명, 곧 우리의 순전한 믿음을 노리고 있습니다. 순전함에 금을 가게 합니다. 처음부터 순전함을 파괴하기 위하여 강력한 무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먼저 금을 가게 만듭니다. 금이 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서서히 서서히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금의 간격이 벌어지게 됩니다. 끝내 회복 불능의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목사도 순전함을 상실하면 아주 악한 사람이 됩니다. 부부가 순전함을 상실하면 서로에게 부끄러운 사람이 됩니다. 순전함을 상실하면 아주 무서운 사람이 되고, 순전함을 상실하면 가장 더러운 일을 하는 존재가 됩니다. 사탄은 지금 신자의 순전함을 노리고 있습니다.
내 믿음이 있는, 내 사랑이 있는, 내 소망이 있는 내 마음의 순전함을 지켜야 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라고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들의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마음 속에 있는 사랑이 변질되는 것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결국 사랑과 믿음이 완전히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순전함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심을, 그 언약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언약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흔들리는 갈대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은요, 흔들리는 갈대입니다. 그런데요, 무엇 때문에 흔들릴까요? 말 그대로 염려와 근심으로 흔들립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갈 바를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내일을 아시는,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언약, 즉 나를 사랑하고 나를 지키시킨, 지키신다고 약속하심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의 순전함이 변질되지 않습니다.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언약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것을 믿어. 현재 내 몸이 아파도, 현재 내가 어려움이 있어도, 현재 내가 가난해도, 현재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라고 한다면 순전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순전함을 지키지 못합니다. 사탄은 간교합니다. 사기를 치는데 전문가가 사탄입니다. 나 혼자 근심하면 사탄의 훌륭한 먹잇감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다라면 우리는 순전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은 혼탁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하나님을 믿는 마음에 세상에 잡다한 것들이 뒤섞여 있나요? 이제는 정밀하게 정화해야 됩니다. 복음의 필터로 여러분의 마음을 순전케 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 나의 믿음을 악화시키고 변질시키려는 세상의 유혹들이 분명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마다 염려와 근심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고 하나님만을 사랑하십시오. 이 순전함을 회복할 때 비로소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순전함을 지켜 승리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